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아덴에서 바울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가르쳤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예수님을 심판자로 세우셨다는 것과 그분이 참으로 그러한 분이시라는 것이 부활로 증명되었다는 것을 아덴에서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으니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부활은 그때나 지금이나 믿기 어려운 이야기였습니다. 오늘날만 믿기 어려운 이야기가 아니라, 그리고 그때에는 믿기 쉬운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과 그때가 똑같이 믿기 어려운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십칠 장 삼십이 절을 보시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는 그런 일이 오늘날에만 있는 게 아니라 그때에도 일어났습니다. 그걸 보고 십칠 장 삼십삼 절에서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났습니다. 그러면 아덴에서 복음을 전했던 이 일이 아무 소용이 없었느냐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삼십사 절을 보시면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 하여 믿으니, 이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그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몇 사람이라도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아덴을 떠나 오늘 고린도에 갔습니다. 고린도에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납니다. 마침 생업이 같아서 함께 살며 일을 했습니다. 아마도 이 아굴라 부부가 먼저 고린도에 정착했고 바울이 와서 동업하며 같이 살게 된 것 같습니다. 바울은 늘 하던 대로 합니다. 안식일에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회당장의 허락을 받고 성경을 강론합니다. 그런데 이때까지는 예수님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유대인들을 의식해서 유대인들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신중하게 이야기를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오 절을 보시면 실라와 디모데가 드디어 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예수께서 그리스도라고 비로소 밝히 증언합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대적하고 비방합니다. 그러니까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라고 바로 말하나 나중에 말하나 결국 믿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육 절을 보시면 대적하고 비방하는 그들에게 바울이 말합니다. 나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그리고 회당을 나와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인의 집으로 갑니다. 디도 유스도를 비롯하여 하나님께서 구원하기로 택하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던 유대인들은 거부하는데 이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습니다. 팔 절 말씀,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지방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이렇게 해서 고린도 지역에 교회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워낙 유대인들이 대적하니까 바울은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육체적으로 힘들고 정신적으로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무 말 하지 않으려고 그렇게도 생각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환상 가운데 말씀하시기를 팔, 구 절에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아멘. 고린도 지역에서 일 년 육 개월을 지내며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전합니다. 또 예수님께서 구원자이시고 심판자시라고 전합니다. 이것이 전해졌을 때 거부하는 것은 죄인의 본성입니다. 누가 믿지 말라고 해서 믿지 않는 게 아니라 거짓, 거짓이라서 안 믿는 게 아니라 스스로 거부하는 것입니다. 타락한 인간의 죄인의 본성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야 믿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마다 상대방이 믿는 것 혹은 믿지 않는 것이 내 책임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내 책임은 무엇일까요? 내 책임은 전하는 것까지가 내 책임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야 믿게 된다라고 했을 때 두 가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지 않으셔서 못 믿은 게 아니라 스스로 거부해서 안 믿는 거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지 않으시니까 저 사람이 믿지 못하는 거 아닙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이 거부해서 안 믿는 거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인 것입니다. 둘째로, 그러면 나는 믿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정말 간단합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하지 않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를 늘 받고 누리며 살고 싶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삶이 바로 은혜를 구하는 삶이며 은혜를 누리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의 삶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참으로 살아가는 참으로 복된 인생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믿음은 내가 믿고 싶다고 믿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또한 참으로 복된 인생은 주님을 의지하며 사는 인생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사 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오늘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